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나요? 나는 정말 열심히 사는데, 아끼고 아끼며 사는데 왜 통장 잔고는 늘 제자리일까? 주식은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걸까? 그건 여러분이 게을러서도 운이 없어서도 아닙니다. 범인은 바로 여러분 머릿속에 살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그 범인을 잡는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안녕하세요. 금융 마인드셋 코치 정진우입니다. 브라운스톤의 책 부의 본능에서는 충격적인 사실을 말합니다. 우리의 뇌는 자본주의에 맞게 진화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우리는 여전히 구석기 시대, 사바나 초원을 뛰어다니던 원시인의 본능을 가지고 현대의 금융시장을 상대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원시시대에는 무리에서 떨어지면 곧 죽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본능적으로 남들이 하는 대로 따라하려 합니다. 이게 바로 무리짓기 본능입니다. 부동산이 폭등한다고 하면 불안해서 영혼까지 끌어모아 집을 사고 주식이 고점일 때 너도 나도 뛰어듭니다. 남들이 다 하니까요. 그 결과는 어땠나요? 반대로 시장이 폭락하면 공포에 질려 다 같이 도망칩니다. 사바나 초원에서 사자를 만났을 땐 도망치는 게 맞지만 투자 시장에서는 쌀 때 사야 부자가 됩니다. 하지만 우리 유전자는 공포에 질려 싼 값에 자산을 던져버리라고 명령하죠. 본능대로 행동하면 가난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저도 결혼하고 아이가 생기니 내 집 마련에 대한 욕구가 폭발하더군요. 이건 영토 본능입니다. 인간은 자기 땅을 가져야 안정감을 느낍니다. 문제는 이 본능 때문에 묻지마 투자를 하거나 평생 갚아야 할 과도한 빚을 지고 한 곳에만 머무른다는 겁니다. 부자들은 영토 자체보다 그 영토가 벌어다 줄 수익률에 집중하는데 말이죠.
그리고 가장 강력한 적, 바로 쾌락 본능입니다. 맛있는 음식, 멋진 차, 명품 가방. 이것들은 즉각적인 도파민을 줍니다. 우리 뇌는 불확실한 미래의 큰 보상보다 확실한 현재의 작은 보상을 선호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내일 당장 굶어 죽을지 모르던 시절에는 그게 생존 전략이었으니까요.
이번 달 카드값 때문에 괴로워하면서도 스트레스 받았으니까 오늘만 먹자, 나를 위한 선물이다라며 소비를 합리화합니다. 이 한 번의 소비가 복리로 불어났을 때 미래의 수억 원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의 원시뇌는 계산하지 못합니다. 쾌락 본능에 굴복하는 순간 부자의 길은 멀어집니다.
가난한 사람들의 또 다른 특징은 탓을 한다는 겁니다. 부자를 욕하고 정부를 욕하고 세상을 탓합니다. 이게 마녀사냥 본능입니다.
중세시대에 전염병이 돌면 마녀를 화형시켰듯이 내 가난의 원인을 외부에서 찾아 심리적 안정을 얻으려는 거죠. 하지만 남을 욕한다고 내 통장 잔고가 늘어나나요?
그렇다면 우리는 평생 가난하게 살아야 할까요? 아닙니다. 책, 부의 본능은 말합니다. 이 본능을 역행하라고요. 부자라 되는 건 자연스러운 게 아닙니다. 오히려 극도로 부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고통스럽고 본능을 거슬러야 하니까요. 그래서 부자가 소수인 겁니다.
저도 30대 초반까지는 본능대로 살았습니다. 하지만 아내가 생기고 딸아이가 태어나면서 깨달았습니다. 내 본능대로 살면 내 가족의 미래를 지킬 수 없겠구나. 그래서 저는 저를 묶었습니다. 신용카드를 자르고 월급의 50%를 강제로 자동이체했습니다. 그리스 신화의 오디세우스가 사이렌의 유혹을 이기려 몸을 묶었듯이 말이죠.
지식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실행이 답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당장 해야 할 것은 무리에서 떨어져 나오는 고독을 견디는 겁니다. 남들이 골프 칠 때 재테크 책을 읽고 남들이 호캉스 갈 때 임장을 가는 고독 말입니다. 그 고독의 시간이 쌓여 여러분을 자유롭게 할 겁니다.
부의 본능을 가진 사람은 시간의 힘을 믿습니다. 씨앗을 심고 다음날 열매를 바라는 건 원시인의 조급함입니다. 농부의 마음으로 기다리세요. 자본주의 시스템은 인내심 있는 자의 돈을 인내심 없는 자에게서 가져와 옮겨줍니다. 워런 버핏의 재산 중 99%가 50세 이후에 만들어졌다는 걸 기억하세요.
물론 두려울 겁니다. 손실 공포 본능 때문이죠. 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실패는 없겠지만 성공도 없습니다. 가장 큰 위험은 아무런 위험도 감수하지 않는 것입니다. 저도 투자를 하며 잃어보기도 했고 밤잠을 설치기도 했습니다. 그 과정이 수업료였습니다.
돈은 그릇만큼 담깁니다. 본능을 제어하지 못하는 사람에게 큰 돈이 생기면 그건 축복이 아니라 재앙이 됩니다. 로또 당첨자들이 불행해지는 이유죠. 여러분의 뇌를 재설계하세요. 본능을 의심하고 이성으로 판단하는 훈련을 매일 반복해야 합니다.
구체적인 실천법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투자 일지를 쓰세요. 내가 왜 샀고 왜 팔았는지, 그때 내 감정은 어땠는지 기록하세요. 기록은 감정을 배제하고 이성을 깨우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글을 쓰는 동안 전두엽이 활성화되어 원시적 본능을 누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멘토를 찾으세요. 책 속의 저자도 좋고 주변의 성공한 투자자도 좋습니다. 내 본능이 나를 속이려 할 때 객관적인 시각으로 조언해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혼자 가는 길은 외롭고 흔들리기 쉽습니다. 가족을 사랑한다면 지금 당장의 소비로 사랑을 증명하려 하지 마세요. 진짜 사랑은 10년, 20년 뒤에도 가족을 지켜줄 수 있는 경제적 울타리를 만드는 겁니다. 아이에게 장난감 대신 주식을 사주고 경제관념을 심어주는 것, 그것이 부의 유전자를 물려주는 길입니다. 본능을 거스르는 건 힘듭니다. 하지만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문명을 이룩한 건 본능을 억제하고 이성을 발휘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안에는 이미 부자가 될 씨앗이 있습니다. 단지 잡초 같은 본능에 가려져 있을 뿐입니다. 이제 그 잡초를 뽑아낼 시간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본능이 시키는 대로 살지 않겠다고 선언하십시오. 대중과 반대로 가십시오. 불편함을 즐기십시오. 그 끝에는 여러분이 그토록 원하던 경제적 자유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할 수 있는 여유로운 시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부의 본능을 깨우십시오. 여러분의 본능을 이기는 첫걸음. 오늘 당장 불필요한 지출 하나를 줄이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작은 승리가 모여 부를 만듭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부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